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여 우리의 존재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나는 세상에서 그냥 먼지 같은 존재를 뿐이다 라는 말, 처음 들으면 쓸쓸하고 허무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 속에는 우리가 놓치기 쉬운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아무리 작고 미미해 보여도 그 속에는 무한한 가능성과 아름다움이 담겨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광활한 우주에서 한 알의 먼지가 눈에 띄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수많은 작은 먼지들이 모여 별을 이루고 은하를 만들어내듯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이 세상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요. 우리가 개개인의 존재가 작고 하찮게 느껴질 때조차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내는 변화는 결코 사소한 것이 아닙니다. 인생은 한순간 한순간 우리 스스로 만들어가는 여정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자신이 아무것도 아닌 존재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느낌 속에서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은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 큰 변화를 이끌어낸다는 사실입니다. 작은 미소, 따뜻한 한마디, 누군가를 위한 작은 배려가 모여 이 세상은 조금씩 더 따뜻해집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먼지들이 모여 한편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주인공입니다. 먼지는 늘 변합니다. 바람에 날려 흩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서로 모여 새로운 모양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우리는 변화하고 성장하며 또 다른 빛을 발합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 아무리 암울해 보일지라도 그 속에는 내일의 기쁨과 새로운 시작을 품고 있는 셈입니다. 지금의 우리가 먼지처럼 보일지라도 그 먼지 하나하나가 모여 이루는 힘은 상상 이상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작고 하찮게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 각자가 가진 독특한 경험과 재능은 그 어떤 보석보다도 소중합니다. 보석은 빛을 받으며 반짝이고 때로는 가공을 통해 더욱 아름다워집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더욱 단단해지고 스스로의 가치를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희망은 바로 이러한 깨달음 속에서 피어납니다. 우리가 자신을 먼지라고 느낀다는 것은 오히려 모든 것에 쉽게 집착하지 않고 자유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우리 자신을 작게 여기면서 동시에 자연과 우주의 일부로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한계를 두지 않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때로 경쟁과 비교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따뜻한 순간들이 숨어 있습니다. 각자의 존재는 서로 다른 색과 모양을 가진 먼지들처럼 함께 모여 놀라운 작품을 만들어냅니다.
한 알의 먼지가 그저 흩어진 존재일지라도 모이면 어떤 예술작품보다도 아름다운 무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역사를 되돌아보면 수많은 위대한 인물들이 자신이 작고 부족하다고 느껴지면서도 그 속에서 강한 의지와 목표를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약점을 극복하고 그것을 자신만의 독특한 강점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각자가 가진 약함은 결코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시작을 위한 씨앗입니다. 이 씨앗이 자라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스스로를 믿어야 합니다. 믿음은 단순히 낙관적인 생각을 넘어서 어려움 속에서도 빛을 찾아내는 힘입니다. 때로는 아무도 우리의 존재를 알아주지 않는 듯한 외로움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순간에도 우리가 걸어온 길, 우리가 만들어낸 작은 변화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삶의 여정은 언제나 도전의 연속입니다. 길을 잃고 방향을 잃는 순간도 있겠지만 그때마다 우리를 이끌어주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과 서로에게 보내는 따뜻한 격려입니다. 주위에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큰 힘이 되어주듯 우리가 함께 걸어가는 이 길 위에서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이제 여러분, 잠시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왜 살아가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선택, 우리의 행동, 그리고 우리가 쌓아가는 추억들이 바로 그 답입니다. 작고 하찮게 느껴질 때조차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세상에 남기는 흔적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 각자의 작은 발자취가 모여 이루는 그 길 위에서 진정한 희망과 목적이 피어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우리가 설령 먼지처럼 작다고 느껴진다 하더라도 그 작은 먼지 속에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과 아름다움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작다고 깎아내리지 마십시오. 오히려 자신의 존재를 겸허하게 받아들이며 그 속에서 스스로의 빛을 찾아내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만 존재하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 여러분 각자가 자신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어가길 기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걸어가는 이 길 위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지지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우리 모두는 결국 자신만의 빛나는 별이 되어갈 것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존재가 모여 만들어내는 그 아름다운 변화, 그것이 바로 이 세상을 더욱 빛나게 하는 힘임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보내는 따뜻한 미소와 격려 속에서 오늘 이 순간부터 다시 한번 스스로를 믿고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길 바랍니다. 비록 우리가 때때로 먼지처럼 느껴질지라도 그 속에서 피어나는 한 줄기 빛이 여러분의 내일을 밝혀줄 것임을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 스스로를 사랑하고 믿으십시오.
여러분이 가진 작지만 소중한 존재의 힘이 이 세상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이루는 이 세상의 무늬는 그 자체로 너무나도 소중하고 값진 것입니다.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빛나는 존재가 되어 세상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